반갑습니다. 아워즈팜에서 기술 담당하고 있는 이태성입니다. 요즘 스마트팜에 대한 그런 관심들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저희에서도 그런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 문의에 대해서 저희가 모든 것을 답해 드릴 수 없어서 본 영상을 통해서 또 그에 대한 해답도 한번 드리기도 하고 또 같이 한번 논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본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스마트팜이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는 많은 요인 중에서 제가 이제 가장 이제 체감하는 부분은 이제 기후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이제 울산인데요. 울산 같은 경우도 이제는 여름 기간이 한 200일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우, 이제 덥죠. 그래서 요즘에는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이제 기후라고 하는 부분들이 달라지면서 이제 작물에 대한 영향도 줄 뿐 아니라 또 우리가 키워야 될 그런 작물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가 이제 많이 바뀌게 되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그런 어떤 노지에서의 이제 농법으로 이런 어떤 천재적인 <laughs> 이런 부분들을 대응해서 뭔가 하기는 이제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체감하실 텐데요. 이제 그 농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동 인구가 굉장히 많이 줄었죠. 줄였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에 대한 인건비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농업하신 분들도 이런 인건비를 감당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이런 농업을 이제 계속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의문도 갖고, 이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스마트팜이라고 하는 형태를 한 번 정도는 이제 생각을 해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농업 인구의 감소는 아주 결정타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나라에서도 이제 지원 사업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사실요. 그래서 이제 청년에 대한 그런 지원 사업도, 그래서 청년 같으면은 39세 이하예요. 그래서 내가 39세 이하인가 아닌가 그 잘 봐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장년층에서 그 다음에 저같이 이제 퇴직하고, 중장년층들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할 수 있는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예 이제 귀농을 하는, 그렇죠? 그 다음에 귀촌을 하는 이런 이제 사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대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이런 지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변화의 흐름 속에 내가 이제 있는 상태에서 나한테 이 스마트팜을 하기 위한 그런 어떤 위험 장벽은 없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문의하신 분들도 대부분 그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그래서 문의를 하신 분들의 제일 처음은 뭐냐면은, 제가 지금 땅이 얼만큼 있어요. 근데 이만큼을 스마트팜 하려고 하면 얼마예요? <laughs> 라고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즉 뭡니까? 돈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스마트팜을 많이 생각하고 계신데 이 스마트팜에 큰 이제 장벽을 한다고 하면은 저희 누구나 다 생각하겠지만 바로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투자 비용이라 생각할 수 있죠. 나한테 귀한 돈, 그렇죠? 이 돈을 이제 투자를 해서 나의 이제 인생 이후에, 그렇죠? 이후에 이제 그 시간들을 보내려고 하는데 이 투자한 비용만큼 또 수익이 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야지만 나한테도 나니까 그만큼 나한테도 그에 대한 보상이 적절히 떨어지는데 그런 것이 안 된다고 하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갈팡질팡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부분들을 좀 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너무 큰 그 규모의 그런 스마트팜을 하려고 하면요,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즉 투자 비용도 많이 들어가죠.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그 투자 비용을 건져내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시간과 노력도 많이 들어가야만 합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지금 시작하는 입장이라고 했을 때, 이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난 조금 경험하고 싶은데 정부에서 3억을 대출해줘. 그 돈 받아서 내가 이만큼 할 거야. 라는 부분보다는 소형으로 시작을 해서 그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넓혀가는 그런 형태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희 아워즈팜에서 이런 소형으로 할 수 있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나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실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규모는 한 10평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평 정도 안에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스마트팜이라고 하는 기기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런 기계들을 이용해서, 장치들을 이용해서 내가 이제 가꾸고자 하는, 즉 생산을 하고자 하는 작물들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의 규모는 한 10평 정도 생각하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공조라든가 아니면 재배장치라든가 LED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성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갈팡질팡했던, 내가 진짜 농업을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농업을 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있으니까 괜찮겠지만, 도시인 같은 경우에, 그렇죠? 농업을 해보지는 않았어요. 해보지는 않고, 그 다음에 농업기술센터라든가 뭐 이런 것을 통해서 간헐적으로, 그렇죠? 이렇게 경험을 해봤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을 이제 주업으로 하려고 생각했을 때, 이제 그런 경험들이 이 다른 어떤 대규모로 했을 때 채워지기보다는 이런 소규모로 알차게 준비를 해서 그런 대규모로 간다고 하면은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그 시설들을 했을 때 적정 금액이 얼마 정도 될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자료를 한번 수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 AI 많이 사용하시니까 AI 챗GPT라든가 뭐 리튼도 부르고요, 바드도 부르고요. 많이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업체에서 통용되는 그런 여러 가지 금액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금액들 다 취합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취합을 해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평당 한 300에서 700 정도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평균으로 잡게 되면은 한 500 정도, 요 정도 잡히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500입니다. 근데 10평의 업체를 끼고 했을 때 500을 한다고 하면은 10평에 5천만 원이 투자됩니다. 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5천만 원 그 쉬운 금액이 아니죠. 저도 5천만 원 하면은 좀 망설이게 되고 이 큰 금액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기술적인 여러 가지 지원들도 받고 또 여러 가지 뭐 장치적인 지원들도 받았을 때 이 10평 내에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한 어느 정도면 적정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견을 저희가 좀 받았으면 좋겠고요. 그런 의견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이제 10평 안에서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팜을 한번 저희가 제작을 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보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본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작은 규모에서 그런 스마트팜에 대한 대부분의 경험을 한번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농업이란 것을 이 스마트팜으로 가기 위한 어떤 그런 어떤 그 중간적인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다 한다고 했을 때, 아, 이 정도의 투자는 괜찮아. 이 정도의 투자는, 아, 내가 뭐 공부 삼아서 뭐 이 정도는 해볼 수 있어 라고 하는 정도의 금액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저한테 의견을 내주시게 되면은 그 의견을 토대로 해서 제가 2부에서 또 그 금액을 토대로 해서 할 수 있는 스마트팜의 형태를 한번 제시를 하면서 진행해 나간다고 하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스마트팜을 같이 한번 만들고 또 실행해보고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본 그 영상 안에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내용을 한번 댓글로 올려주시고요. 그 댓글을 기반으로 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논의를 해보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